안녕하세요. 알로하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지방에 처음 오픈한 애슐리 델리를 방문한 모습인데요. 이날 저는 마지막 하나 남은 슈림프 토마토 파스타를 득해왔습니다. 근데 일단 저녁 먹기 전 런닝을 다녀왔는데요. 웬일로 걷고 있나 하지만 사실 이것 찍고 바로 달렸습니다. 요 녀석 먹으려고 빠르게 운동을 다녀오고 바로 전자레인지에 조리를 했는데요. 이거 3,990원인데 들어있는 새우도 생새우로 4마리가 들어있고 이름은 모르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납작한 파스타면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성공적인 구매로 벌써 다음엔 떠먹는 티라미수 사 먹으러 갈 생각만 가득했습니다. 다음날 저번에 방문했던 대형 신상 카페에 또 왔어요. 거리도 가깝고 분위기도 좋아서 저희 엄마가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번엔 2층에 앉아볼까 했지만 층고가 1층보다 낮아서 그런지 1층과는 다른 분위기에 2층 자리는 포기하고 지난번 방문 당시 앉았던 근처로 자리를 잡았어요. 이날도 저희 모녀는 커피를 마시며 각자 해야 할 일을 마치고 귀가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같은 날 저녁 또 런닝을 했는데요. 점점 날이 추워져서 반팔에 바람막이는 포기하고 후리스 겉옷에 안에는 맨투맨을 껴입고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날 지난 주말부터 바꿨던 운동 루틴을 민망하지만 한번 찍어보았는데요. 근력 운동이라고 하기엔 제가 인스타를 보면서 발견한 복근 운동 몇 개 간단히 15분 동안 반복하는 게 끝이에요. 근데 이 벤치를 잡고 하는 운동은 다리에 힘을 빼고 복근에 힘을 주고 해야 되는데 이 영상에선 제가 힘을 잘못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또 근력 운동을 할 때 힘줘야 하는 포인트를 다시 생각하면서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중간에 스트레칭도 살짝 해주고요. 이렇게 4에서 5세트 정도 하면 15분이 끝납니다. 이후엔 이곳을 반환점으로 다시 런닝을 시작합니다. 근력 운동을 추가하고 거리가 3km 정도 짧아진 대신 걷다 뛰다를 반복하던 이전과는 다르게 처음부터 끝까지 달리기를 유지하며 런닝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건 편의점에 볼일을 갔다가 산 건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보니까 영화관 가고 싶어졌어요. 이날은 구름이 예쁘게 떠있을 정도로 비가 조금밖에 안 온 날이지만 런닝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저희 조카 마지막 유치원 음악회를 보러 가기 때문이죠. 가족들은 모두들 차를 타고 갔지만 런닝에 빠진 이 이모는 걸어서 1시간은 이제 식은 죽 먹기라 공연장까지 여유롭게 걸어갔답니다. 점점 어두워지고 가로등 불도 켜지고 하늘에 뜬 예쁜 달까지 보며 무사히 보고 왔습니다.
이번 주도 역시 귀여운 두부랑 시간을 보냈는데요. 쓰다듬어 주지 않으면 이렇게 관심을 달라며 온몸을 베베 꼬며 애교를 부립니다. 대형견의 애교는 정말 너무너무 소중해요. 저는 언니가 주말에 집에 오면 걸어도 좋으니 런닝을 같이 나가자고 조르는데요.
왜 이래?
이번에도 성공해서 언니를 끌고 나왔습니다.
빨리 걸으셔야 됩니다. 빠른 걸음은 칼로리 소모가 2배가 차이가 납니다. 힘차게 걸어주세요. 파워워킹 하세요. 과합니다. <laughs> 그러다 지쳐서 이따 힘들다고 집에 가자 하지 말고.
아, 집에 가고 싶어. 추워.
개소리야. 미치겠네 진짜.
집에 가면 안 돼?
그리고 사실 제가 먹고 싶어서 산 거지만 힘들다며 투덜대는 언니의 입을 붕어빵으로 막았습니다. 저는 오직 슈붕이 좋아요. 그리고 지나는 길 저희 동네에서 열린 축제를 살짝 구경하고 왔는데요. 날씨가 춥기도 했지만 요즘 시국으로 인해 마음이 무거운 시기인데 산책하는 길에 지나서 걸은 것 뿐이지만 잠깐이라도 예쁜 모습 보며 기분 전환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 모두의 바람이 꼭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라며 영상 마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